소상공인 정당하고 협업하는 부분 지금부터 좀 안내를 하겠습니다. 이 부분 기억하시고 이번에 진행되는 이 부분이 우리가 해야 될 역할들이 어떤 것인지 찾아가 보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사업 개요를 보면 본사하고 지금 소상공인 정당하고 제휴 과정에서 일자리 창출이나 매출 증진을 지금 양쪽이 다 필요로 해요. 그래서 상호 목적을 좀 달성해보자 하는 입장이고요. 추진 조직은 소상공인 정당, 지원 정당이 정당이 되겠고요. 주관은 온리원 셀링이 되겠습니다. 회사가 바뀝니다. 아, 참 오늘 소식 안 들었죠? 아침 시간에만 얘기했는데 그동안에 이제 저희가 개인 사업자로 진행이 됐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주식회사로 바뀌어야 된다라는 지금 상황이 그런 상황에서 이번에 주식회사 온리원 셀링으로 독립법인이 설립됩니다. 네, 그래서 1억 법인 설립이 추진돼서 이제 서류 지금 다 들어가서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양쪽에서 두 기관이 함께 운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사업 목표는 소상공인들이 이 솔루션을 쓸 수 있도록 진행하는데 모양은 이렇게 됩니다. 정당 쪽에서 무상 지원, 컨설팅 무상 지원 정책안이 나갑니다. 그래서 블로그 페이지나 뉴스 페이지에 이번에 무상 컨설팅 지원합니다. 주체는 소상공인 정당, 기간은 현재 지금 3개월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3개월 무상 지원이고 돈은 정당에서 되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쪽에서는 그냥 솔루션 비만 무상으로 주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여러분이 이제 설치를 하러 갈 때는 무상입니다. 가서 하는 건 아니고 온라인으로 해도 되니까. 그리고 이분들을 우리가 찾아가는 단계는 없습니다. 첫 번째는 그분들이 와서 여기서 설명을 듣고, 아, 무상 영역, 유상 영역 둘로 나눠집니다. 그러면 무상 영역은 우리가 솔루션을 지원하는 영역이니까 뭐 영상하고 아니면 저희가 우리 선생님 한 분을 이 소상공인에게 지정을 해줬어요. 그러면 온라인으로 하든 전화로 하든 설치까지를 지원해 주는 것은 무상입니다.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이제 상품을 판매하기 위해서 시나리오를 만들고 DB를 검색하고 하는 노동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은 이제 유료로 세팅이 돼 있어요. DB 검색 기술 훈련 비용 얼마, 그 다음에 원스텝 문자 세팅하는 데 비용 얼마, 이렇게 돼 있으면 거기서 소상공인들이 이제 설치해서 자기가 스스로 하는 사람은 진짜 무상이 되겠죠.
설치까지는 무상 지원이니까. 그리고 그걸 가지고 자기가 연구해갖고 자기가 운영을 한다. 그럼 진짜 무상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본인이 하기 힘드니 우리에게 도움을 요청한다 라고 하면 유상 컨설팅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무유상, 유무상 형태의 컨설팅이 진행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강연 페이지에 홍보 페이지가 연결이 될 거고요. 거기 클릭하면 자세히 보기 페이지에 정책 사업에 대한 상세 안내도가 나가고, 거기 가면 신청하기 절차가 있고, 그럼 신청 받아서 우리가 설명회로 오게 하는, 설명회로 오게 하는 건 예약 문자가 작동이 되기 때문에 일감이 저희 본사에서는 없는 거죠. 예, 그렇게 해서 추진이 됩니다. 그 다음에 사업 내용 방금 보셨던 것처럼 네, <coughs> 요 내용입니다. 공지, 모집, 파견, 예, 유무상, 예, 이렇게 되고요. 진행 안내는 컨설팅 고객. 자, 지금부터 이제 해야 되는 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소상공인의 그 지원 신청자를 모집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설명회까지 여기서 운영이 됩니다. 신청 들어오면 그 사람들을 설명회로 오게 해서 설명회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무상, 유상을 본인이 쓸 건지 안 건지 안 쓸 건지 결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우리가 컨설턴트를 배정해야 되는 일이 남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현재 지원자를 우리 내부, 지금 우리 운영자들이 아무래도 제일 지금 현재는 잘 알거든요, 이 시스템을. 그래서 운영자들부터 이제 컨설턴트 지원자로 세팅이 되고, 이제 여러분 훈련이 들어가야 됩니다. 예, 그래서 훈련 과정을 세팅하고, 그 다음에 파견을 해 나가는, 요렇게 이제 운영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컨설팅 사업단이 있고 교육 사업단이 있고 코칭 사업단 세 개가 있어요. 이게 각각 나눠져서 혼란스러워서 이제 어젯밤에 최종 정리가 끝난 게, 이 세 단은 교육기관이 아니고 여기는 운영기관이다. 그래서 교육기관은 온리원셀링 교육원, 온리원셀링 교육원이 교육기관으로 이제 등장하고, 거기에서 교육은 총 책임을 집니다. 그러면 이제 단계는 나눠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디렉터, 매니저, 플래너 이렇게 세 개로 나누고, 그 다음에 역량에 있어서는 컨설턴트, 그 다음에 코칭, 그 다음에 코디, 뭐 이런 식의 이제 역량이 있고, 그래서 디렉터는 교수직 쪽으로 넘어가고, 매니저는 강사하고 컨설팅 쪽, 이렇게 이제 각각 나눠졌습니다. 그래서 그거 정리되는 대로 여러분 이제 교육 과정을 만들고 발표가 들어갈 겁니다. 네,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기본 교육해서 파견될 수 있도록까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뭐 예상 수익은 아직 뭐 나온 건 아니지만 무상 컨설팅하고 유상 컨설팅에 대한 것들은 이제 파일링해서 정리한 다음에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소상공인 정당과 협업 과정을 추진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송계아 씨가 마침 우리 여기에 있는 멤버 중에 운영진 분 중에 한 분 계시는데 그 송계아 님이 이 소상공인 정당에서 정책 사업위원장을 맡았어요. 그분이 오늘 아침에 오셔가지고 본인이 이제 맡아서 이 일을 진행하기로 했다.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 쪽하고 협업 관계를 가지고 같이 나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쪽에서 엄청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몇 번째 지금 전화가 와서 어떻게 일이 추진되고 있냐. 선거가 눈앞에 다가오니까 자기들은 저희 쪽에 설명회를 신청해 오는 사람들은 당원으로 뽑아갈 거거든요. 그쪽 목적은 그거예요. 예, 설명회 신청했으니까 자기들 사업에 신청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신청자는 당원으로 연결해 간다. 의무는 아니겠지만 그들의 이제 바램은 그거고, 우리는 이분들을 지도하면서 우리 셀링 솔루션 연결시켜주고 우리 운영자들의 일자리를 더 추가시켜 확대 나간다. 요렇게 지금 상호 간의 목적이 지금 맞춰지고 있는 거죠. 그렇게 진행 방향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야는 어쨌든 그 컨설팅 사업단에서 주로 사업은 이끌어 갈 겁니다. 그러니까 이서율 단장님하고 해서 팀워크들을 좀 더 만들고 함께 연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